아버님은 돈 한 푼 없으면서 가문 타령만 하시잖아요. 정작 지금 이 집 전세금도 저희가 보탠 걸로 알고 있는데 왜 그렇게 저를 무시하고 깔보고 그러세요? 진짜 훌륭한 사람은 가진 게 많아도 겸손한 법이에요.
남편이 완전히 화가 나서 소리를 질렀습니다.
얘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너는 돈이 다야? 난 가문의 전통과 정신이 더 중요하다고!
그 가문의 전통이라는 게 남 깔보고 무시하는 건가요? 그런 전통이면 안 가지는 게 낫겠네요.
사실 며느리는 우리 집 사정이 어려운 걸 알면서도 많이 도와줬습니다. 몇 년 전에 우리가 전세 계약 갱신할 때 보증금이 모자라서 걱정하고 있었는데 며느리가 아무 조건 없이 3천만 원을 보태줬습니다. 그런데도 남편은 고마워하기는 커녕 당연히 받아야 한다는 식이었습니다. 작년 추석 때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.
야, 남을 놓는 위치가 틀렸어. 이것도 모르고 뭘 도와준다는 거야?
죄송해요. 어디에 놓아야 하는지 알려주시면.
하고 말했는데
알려달라고? 이런 기본도 모르는 며느리를 어디서 데려왔어? 집에서 뭘 배우고 자란 거야?
며느리가 참다 못해 터졌습니다.
그런데 아버님은 제 사상을 직접 차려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제가 보니까 매번 가만히 앉아서 보기만 하시면서 왜 매번 지적만 하세요?
여자 일을 내가 왜 해야 해? 그건 며느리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이야.
아버님, 지역마다 제 사상 차리는 법이 다를 수 있어요. 그리고 전 저희 집 방식으로 배웠습니다.
다를 수 있다고? 우리 김씨는 조선 개국 때부터 이어져 온 전통이 있어. 너희 집은 뭐 양반가야? 감히 우리 가문의 전통에 토를 달아.
아버님, 정말 궁금한데요. 김씨면 정말 다 양반인가요? 우리나라 김씨가 전체 인구의 21%인데 그럼 5명 중 1명은 다 양반 출신이라는 말씀이신가요? 그리고 조선왕조실록에 보면 돈 주고 족보 사는 일이 얼마나 흔했는지 나와 있던데요. 납속책이나 공명첩 같은 걸로 신분 세탁하는 게 일상이었잖아요. 혹시 아버님네 조상들도 원래는 노비나 백정 아니면 상놈 출신이었는데 돈 주고 양반 족보 산 건 아니신가요?
이게 뭐라는 거야? 우리 가문이 얼마나 유서 깊은 집안인데 족보도 다 있어.
족보요? 그 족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어떻게 아시죠? 조선시대에 족보 위조하는 게 얼마나 흔한 일이었는데요. 심지어 왕족 족보까지 위조했다는데 말이에요.
야!
남편은 완전히 돌아버렸습니다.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좋아요와 구독하기로 이 답답한 사정을 들어주세요.